채널i,
이제 안철수 씨는 대권, 대권을 잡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에, 지금 요번 총선에서 국민들이 안철수 씨를 띄운 거는 차도살인을 한 거예요. 차도살인이 뭐냐면 남의 칼로 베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안철수라는 칼을 이용해서 국민들이 친박 비박 심판하고 더민주당도 호남에서 호남 심판하고 지도자로 안철수를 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요번에 한번 혼내기 위해서 차도살인 했는데 차도살인 끝냈잖아요. 그러면 그냥 남의 칼이에요. 다시 칼 돌려주고 국민들은 진짜 보검을 찾을 것이다. 이건 남의 칼에 불과하고 보검은 이제부터 경쟁이 되겠죠. 근데 안철수 씨는 조금 힘들 수도 있다. 이렇게 봅니다.
채널i.